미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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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너무 울어서 속이 안 좋아.
수직 상승할 명수직.
지금 일념관산 보는데 너무 슬퍼. 근데 미친 거 뭔지 알아? 시험 기간이야. <laughs> 기말고사인데 진짜 헤어나올 수가 없어. 결말을 괜히 봤어. <laughs> 보지 말걸. <laughs> 미친. 미친. 음. 존나 슬퍼. 영혼주 연기를 개잘해 그냥. 미친 사람이야. 아, 이 노래 미친 새끼. 에이, 미친. 에이, 노래도 잘해. 살아있었어. 살아있었어. 어, 미친. 여기서 이렇게 나타났잖아. 미친놈이네. 개멋있어. 영원주? 원주야. 미친. 이 노래를 여기서? 미쳤다. 노래를 너무 잘 썼네. 미친. 미친. 개미친. 개미친. 왜 니네끼리 싸워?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그럴 때가 아니라고. 오십삼. 그래, 네가 중재해줘야 돼. 아, 너네 진짜 어떡할래? 아니, 왜 네가 왜 네가 왜 얘는 또 왜 이래? 죽지 말고 싸우지 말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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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에, 이렇게였어? 뒤지겠다, 진짜.
존나 슬퍼. 아, 진짜 미친 정도 여기서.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미치겠네 진짜. 작가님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미친 개미친 그냥. 아, 너무 울어서 속이 안 좋아. 아, 아, 이 북. 와. 와. 삼십오 화 보지 말았어야 돼. 삼십오 화 미쳤다. 그냥 음, 씨 미친 미쳤. 음. 그냥 그냥 작가님이 미쳤어. 드라마 작가 미쳤어. 드라마 누가 이렇게 써. <laughs> 오십삼 이 제일, 제일 불쌍해 진짜 제일. 이 미친 노래. 아니 살라고 말 태워 보냈는데 왜 죽은 거야 걔는. 그럼 이게 보낸 이유가 음, 의미가 없잖아. 아니 이 뒤를 이렇게 지나갔었어? 미친 거 아니야? 아. 미친, 뛰어가서 그렇구나. <laughs> 미친놈아. 사람을, 사람을 그냥 계속 올리네, 계속 올리네. 삼십오 화부터 사람을 아주 계속 올리려고 작정한 드라마야. 아.
这是和血才跑到南都，赶了上千里，我身还跑，
可厉害，你最厉害了。
好多事情我都干不好。
算是吧，我也永远不打算让他知道。
그게 너야. 미쳤어? 얼른 미쳤냐고. 말이 씨가 된다고 했지. 누가, 누가 그렇게 말 내뱉으라고 했어? 누가. 멍청해. 너무 멍청해서 할 말이 없다 내가. 미친 드라마. 뭐노? 뭐하노 이 미친. 뭐노 왜? 왜? 왜 이래 씨. 미친 새끼가. 이 미친 새끼. 너 뭔데? 너 뭐하는데? 너 왜 얘네가 하는 일을 방해해? 방해하지 마. 제발. 아, 왜 이러는데? 왜 기절시킨 건데? 대체 궁금해서 그래. 이 새끼 이거 결혼하려고 씨. 이지랄했던 거야? 헉, 구하러 와 또?
我会放了他。
아, 아 미치겠다 진짜. 내가 진짜 미친다. 내가 어 미쳐 진짜. 개 미치게 사랑스러운 남자. 그것은 바로 명원주. 존나 멋있어. 내가 진짜 나 같아도 근데 명원주 같은 남자 있었으면 얘 죽고 같이 자결했을 것 같긴 해. 이해해 여의의 마음을.
袁小璐、钱昭。
아, 아 죽었어. 음.
你来保管最好。送钱之前。不是吧？会让我吃药丸。
제가 마지막 회를 이제 보러 갈 건데요. 그냥 그냥 개, 개, 개. 그냥 계속 슬픕니다. 아니 씨, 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죽어버렸어. 다 죽었어. <laughs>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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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이 새끼가 뭔, 이 새끼. 내가 처음부터 사고 칠 것 같았어. 넌 진짜, 너 때문에 안 죽어도 됐었는데? 그거 꺼내줘. 꺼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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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말, 말이 안 돼. 결말이 말이 안 돼. 한 삼십 화까지만 보, 봤으면 해피엔딩이었을 거예요. 삼십 화까지, 사십 화까지 제가 다, 사십 화는 그냥, 그냥 계속 삼십 화부터 사십 화까지 그냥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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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슬픈 대로. 안 슬픈 데가 없어. 음, 근데 삼십오 화부터가 그냥 개 미친, 개 미친 대로 그냥 삼십오 화부터 그냥 계속 눈물 나고. 아, 그렇게 보지 마. 아니, 대사하지 마, 그거. 그거 안 돼.
약속을 왜 못 지켜. 미친, 노래가 개사기야. 노래 미친놈이야. 아, 제발. 아니 왜 내가 요즘 보는 드라마 다 새드 엔딩이야. 미친 드라마들이. 이제 이런 고장극 보면 진짜 안 되겠어. 여기서 여자 주인공 대사 그냥 미쳤어. <laughs> 또 이렇게 듬직하게 이렇게.
你又食言。你看，
이가 아 미친
是被秦国公女公
一个国公夫人。
미친 미친. 음. 음. 기다리고 있었어. 이 진짜 복선.
元成，你不在。
엔딩이 개 미치셨거든요.
四十五的那个十三。
그러니까 이게 황천세계 이야기인지 현실세계 이야기인지 잘 모르겠는데 나는 현실이면 좋겠고, 근데 죽은 사람이 다 같이 나왔으니까 현실일 리는 없단 말이지. 근데 그냥 엔딩이 존나 개 슬프고 그냥
不过他脾气老大，欺负我在几十里外院。
<laughs> 그냥 미친 드라마.
哎，姑姑，你喜欢喝酒吗？你会舞剑吗？
아, 이 노래 미치 진짜. 내가 봤을 때 이거 다 죽은.
姑姑，你怎么哭了呀？
음. 그, 아, 여러분 진짜 제가 중국 드라마 맨날 이러면서 보고 있거든요. 진짜 진짜 슬픈 거 진짜 많은데 제가 보는 거마다 왜 이렇게 다 슬픈지 모르겠는데 해피엔딩이 없더라고요. 음, 어쨌든 지금 놀랍게도 시험 기간이 왔고요. 진짜 드라마 하나에 이렇게 빠져가지고 제가 너무 힘든 하루하루를 살고 있고요. 다음엔 진짜 좀 해피한 드라마를 제가 찾아서 리뷰를 해봐야겠어요. 이건 진짜 너무 슬펐어. 인정이죠. 그냥 영화랑 드라마는 슬픈 장면 나오면 그냥 개쳐오는데 어쨌든 지금 이것도 그냥 개슬픈 드라마라 제가 개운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냥 진짜 개 슬프니까 다들 조심해서 보세요. 아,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진짜 감당이 안 되네.